제가 이거 미니어처를 만든 건데 이거는 샌드위치고 위에 있는 거는
우와. 좀 가운데로 올려주세요. 잘 안 보여요. 네.
위에 있는 거는 올, 어, 가짜 올리브오일이고요. 이건 빵은 클레이로 만들었고 모든 건 클레이로 만들었어.
<laughs> 네, 그건 뭐예요?
햄버거. 위에 있는 건 깨고 여기 있는 건 이거는 조금 잘 안 나왔어요. 좀 공 같지만 그래도
아, 그래도 햄버거 같아요. 맛있어 보여요, 안에. 이건 뭐예요?
고기요. 이게 하얀색이 뼈고 그 겉에 하얀색은 비계고
아, 네. 아, 껍, 껍질? 아,
여기 빨간색은 고기고
<laughs> 맛있겠네요. 네, 잘 먹을게요. 그 다음에 또 만든 거 보여주세요. 음, 어, 오늘 메뉴죠?
이거는 짜장면이에요.
아, 그릇도 만들었네요.
<laughs> 네.
이야, 어, 맛있겠다. 음, 네,
이거는 검은, 어, 검은
네,
클레이를 얇게
네. 음,
돌려서 만든 거고 이 젓가락은
음, 음.
이 젓가락은 이쑤시개를 얇게 깎아서 한 거고 다
너무, 예. 오, 이거 단무지예요?
네.
오, 저 뒤에 하얀 거는 양파인가요?
네.
어, 이거 너무, 이게 저기 젓가락 꽂은 게 되게 너무 그럴듯해요. 잠깐만. 이게 젓가락 꽂은 게요. 이봐요. 너무 리얼해요. 이렇게 입체적으로 하면 진짜 이렇게 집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?
핫도그.
으아, 이거 소세지가 진짜 리얼한데요?
<laughs>
소세지가 뭔가 이렇게 생동감이 있어요. 탄력 있고.
네, 소시지는 빨간 클레이를 검은 클레이하고 아주 조금 섞여서, 섞어서 조금 탄 거 같이 느껴지고 머스타드는 노란 클레이, 이건 노란 클레이하고 하얀 클레이를 겹친 게 빵이고요.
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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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잘했네요.
<laughs>
귀여워. <laughs> 그, 소- 너무 잘 만들었어요. 아, 이건 뭐예요?
오뎅이요.
오뎅 간장 찍어 먹어야겠는데요.
<laughs>
어, 이야, 너무 잘 만들었다.
이거는 노란색 클레이를 길게 만든 다음에 납작하게 해서 이, 어, 깎은 이쑤시개에 꽂았어요.
음, 네. 음, 음. 아, 끝내주네요. 이야, 잘했어요. 음, 맛있겠다. 쫄깃쫄깃. 아, 좋네요. 네, 테이블에 올려놔도 될 것 같아요. 이건 뭐예요? <laughs> 프라이팬.
이거는 만든 프라이팬이고 여기 안에 있는 건 계란이에요.
아, 아, 너무 귀엽다. <laughs>
계란은 하얀 클레이 위에다가 노란 클레이를 섞었고 노란 클레이를 했고 검은 거는 검은 클레이고 프라이팬을 만들 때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조금 세운 다음에 이걸 만들었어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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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잘했네요. 이건 누구 작품이죠? 최, 최범 어린이 작품인가요?
저? <laughs>
오케이. <laughs>
여기에 이거 이렇게 책상도 만들었거든요.
음, 이야, 너무 잘 만들었네요.
그래서 여기에다가
네. <laughs> 음식 차리는 거예요? 잘 먹으라고요? <laughs> 의자도 너무 예쁜데요? 이것도 만든 거예요?
아, 네.
어머, 아이고, 떨어졌다. 어디 갔지? <laughs> 여기다가 조그만 전구 붙여가지고, 어, 스탠드로 이렇게 쓰면 좋겠어요. 엄마 이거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. 그냥 멀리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오케이. 그래서 이 스탠드 안에다가 전구 넣으면 정말 예쁠 것 같고요. 엄마 손이 엄청 크게 나오네요. 여기다가 놔둘게요. <laughs>
이거는 이렇게 차리면 이렇게 되고요.
음, 아, 그렇구나. 네, 네, 알겠어요. <laughs> 나는 그러면 짜장면.
이렇게 차릴 수 있어요.
아, 네. 아, 밤늦게까지 이렇게 맛있는 음식 차리느라 수고 많았고요. 우리 오늘 짜장면 먹었잖아요.
네.
그리고, 어, 어, 네, 핫도그, 핫도그, 그 다음에 오뎅도 너무 맛있어요. 오뎅. 아이고, 간장에 찍어 먹어야겠는데요. 음, 간장에 찍어 먹어야겠는데, 아우, 섬세하게 잘 만들었네. 어이구, 잘 만들었네. 그 다음에 요거 샌드위치 빵도 되게 맛있거든요. 잘 먹을게요. 근데, 아이고, 식탁에 그냥 조금 해가지고 놀 자리가 없는 진수성찬이네요. 계란은 놀 자리가 없으니까 그냥 여기다 놔둘게요. <laughs> 네. 사랑하는 우리 아들이 차려준 맛있는 밥상. 암냠냠냠냠냠냠냠 맛있게 먹을게요. 이거 이동할게요. 아, 떨어졌다.
아!
어, 미안해요. 햄버거가 찌그러지고 있어요. 야! 안 자고 뭐하냐, 이? 어? 김동태 화나게 할게요? 어? 밤에 뭐 이런 거 먹으려고? 니 미친나? <laughs> 아, 배고픈데 먹으면 좀 어때? 어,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 음, 어, 아, 맛있겠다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잘 먹, 잘 먹을게, 아들. 아들, 아들, 최뚱땡. <laughs> 고마워, 쌤. <laughs> 어, 그러면 다음에 또 clay로 만나요. See you next time. Bye bye. 인사하세요. 인사하세요.
Hi.
아, 아, 영어로 인사해 줄까요?
Bye.
Bye.